자, 이 문제는 별의 등급과 관련된 로그 문제가 되겠죠. 별 A 같은 경우는 겉보기 등급이 현재 1.98이 되겠고요. 그리고 절대 등급이 0.5가 되겠습니다. 그렇죠. 그러면 여기다 우리가 대입하게 되면 우리가 겉보기가 small m이니까요. 1.98에서 large m 절대 등급이죠. 0.5를 뺀 것이 현재 마이너스 6 더하기 5 로그 x가 될 수 있겠죠. XA라고 놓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이것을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5 로그 x의 a는 넘어가서 7.48이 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로그 x의 a는 5로 나눠주게 되면 1.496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이제 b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. B는 겉보기가 2.34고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1.74가 되는 거니까 이것을 또 대입하게 되면 이번에는 2.34에서 빼면 되겠죠. 마이너스 1.74를 뺀 것이 마이너스 6 더하기 5의 로그 XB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것을 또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5의 로그 X의 B는 넘어가서 10.08이 되겠고요. 로그 X의 B는 이제 2.016이라는 우리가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문제는 이제 거리가 몇 배인지를 물어봤죠. 몇 배인지를 물어봤다는 얘기는 이제 우리는 XA분의 XB를 우리가 구하는 건데 이것을 우리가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로그 XB, 로그 XA를 구하겠습니다. 이것은 그러면 로그 XB에서 로그 XA를 뺀 것과 같은 값이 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빼게 되면 이것은 우리가 0.52가 될 수 있죠. 0.52가 되는데 이 값이 현재 우리가 로그 3.4가 나와 있네요. 그러면 우리가 구하는 XA분의 XB는 현재 우리가 3.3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면 3.3배라는 정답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. 3.3배라는 정답을 우리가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나와 있죠. 0.52라고 하는 것이 현재 3.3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답을 3.3이라고 적을 수 있겠습니다.